이게 이것도 이제 뭐 학생들이 가서 들어가가지고 밤에 여름에 공부도 하고 그랬다고 하니까 막아놨구나.
예, 그렇죠. 그래서 막아놓은 건데, 그 안에 보면 실제로 한 7, 8m, 10m 안 되죠.
예. 그렇죠. 예. 여러 번 부수기도 하고 여러 번 들어가 봤어요.
예, 예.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다 한꺼번에 10개 이상 뚫어놓은 게 이유는 여기가 창고입니다.
아, 창고였습니까, 이게?
예. 그러니까 저 제주항에서 이제 뭔가 물자들 오면 여기 한꺼번에 쫙 넣어놨다가, 그래서 예, 대정 그 한방산 쪽에 주둔하던 부대 사람이 여기 와가지고 트럭을 갖고 와서 음식을 여기 실어해 갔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.
예, 예, 예. 물자들 가지고 오면, 아, 예, 예. 예.
아, 그래 여기가 창고구나를 알고.
지금 제주도에서 제가 뭐 언뜻 듣기로는 이런 분들이 760개, 몇 개쯤 됩니까?
예. 4.3 때 사람들을 그 앞에 세워놓고 죽여서 다 그 안으로 이제 집어넣었죠.
예, 예. 아, 아이고. 그런 데가 있구나, 또.
예.
아,
그래서 그때 4.3 유해 발굴 2008년 9년 할 때, 2008년에 할 때 거길 팠죠.
예. 네.
그래서 거기서 유해가 많이 나왔어요.
아, 요 밑에 가도 그런 게 있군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이렇게 뚫어놓은 데를 3년 후에 4.3 때 이제
아, 예, 예. 어, 여기는 이제 무너질지도 모르기는 하죠, 지금.
써먹은 거죠. 그렇죠. 지금 그 제주도 내에 중요한 이 오름들이 있는 데는 이런 굴이 다 수십 개씩 있는데 그 중에 어떤 것들은 많이 무너졌어요.
아무래도 사람들이 좀 많이 다니고, 예. 네, 그렇죠, 그렇죠. 예, 바밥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죠. 그러니까 좀 밟는 거라도 자연적으로 무너지기도 하고,
그렇기도 하고, 예, 그 대표적인 데는 어디냐면 그 왜 어승생 있죠?
어승생, 예, 예.
어승생 맨 꼭대기에 가면 토치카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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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토치카 밑으로 2005년에 조사할 때는 들어갈 수 있었는데 2008년 9년에 다시 갔을 때는 도저히 못 들어가요.
음, 어, 네, 됐습니다. 네. 분들을 저희가 이제 해가지고 좀 이렇게 그 당시 증언을 좀 듣고 뒷부분은 이제 바로 이제 우리 교수님 타임입니다.
네. 예, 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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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때부터는 교수님이 이제 저하고 이제 같이 이렇게 이쪽이나 밑에나 이렇게 같이 이렇게 걸으면서 이 제주도하고 제주도에 있던 도민들이 그 나간 거하고 여기 제주도에서 했던 그런 그 일들에 대해서 그 현황이라든지 이런 거를 조사하신 거를 좀 저희한테 이제 전달을 해주는 겁니다.
음, <clears throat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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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네. 그렇죠. 근데 실제로는 그 시간이 길지 않을 테니까 축약해서 몇 가지 얘기만 해야죠.
네네네네. 한, 예, 한 30초 정도 될 겁니다.
네.
그러니까 그 인터뷰까지 한 30초 정도 되는데, 그러니까 저희가 뭐 이게 총 1분 30초짜리입니다.
<laughs> 30초면. 네, 네. 예, 예.
예, 그래가지고 한 45초 정도는 이 증언 내용을 넣고 그 뒤로는 한 또 절반 정도 한 45초 정도는 교수님하고 저하고 해서 교수님 인터뷰까지 45초까지 다 하고, 교수님 인터뷰가 한 10초, 15초 정도 되고 제가 말로 풀어내는 게 뭐 한 20초, 30초 정도 될 거고.
에, 에. 네, 네, 네. 예. 어, 네, 네. 어, 어. 네, 네. 그렇죠. 그러니까 실제로 그러니까 거기서 할 말은 그런 구체적인 수치 갖고 얘기하면,
안 들려.
그럼 수치는 차라리 제가 얘기로 풀고, 예, 풀고.
예, 뭐 나중에 그렇게 하시고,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러니까 이제 해외로 그 나간